여기, 여기 줘야 돼, 여기 줘야 돼. 가까운데. 어.
아이고.
아! 아!
아이고.
아, 안 돼, 안 돼. 천천히 해.
나가, 나가, 나가.
서 있어, 서 있어.
받아줘, 받아줘.
오! 오, 오, 또 시작이다.
또 시작이야.
아, 또 시작이다, 씨. 아, 또 시작이야, 씨.
오케이.
오, 또 시작이야. 또 시작이야.
형이야! 형이야! 형이야!
야, 어, 뭐야? 골대 뭐야?
와.
야, 야, 왜 골대로 들어갔어? 멈출 수가 없었어. 와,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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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케이!
야, 씨. 아, 잘 찬데 잘 막혔어. 오케이. 나이스.
야, 잠깐만. 자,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어.
바로 해야 돼, 바로, 바로 해야 돼. 쉽게. 자. 오케이, 오케이, go, go, go. 와, 야, 야. 형, 형!
와, 와, 왔다, 왔다, 하야.
와, 야.
와, 와, 왔다, 왔다, 하야.
야,
야, 오, 왔어, 야, 오, 왔어,
야, 씨.
야, 종국이 제낀 거야. 종국이 형. 아.
야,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러워?
아, 김 감독.
어, 창피해. 어, 소름 돋아.
아이씨.
와, 나 이제 나만 넣으면 다 넣는 거야?
좋아, 좋아.
나만 넣으면 다 넣어.
됐다, 이제 형, 이제 형해.
자, 마지막 일 분 남았습니다.
일 분. 야, 나 한 골 넣자. 이제 나까지 넣으면 다 넣는 거야.
한 번씩 다 골을 넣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자, 이대로 지켜도 돼, 이대로.
뒤에, 뒤에, 뒷공간, 뒷공간. 뒤에, 뒤에, 뒷공간, 뒷공간.
와.
와! 와!
대박이다, 진짜.
아, 나 정말.
와, 먹여줬는데 뭐.
아, 정말. 아, 정말.
와.
예! 예!
와, 진짜 열심히 떴다, 황희찬.
야, 야, 정말.
리스펙, 리스펙. 석삼이 형 결국, 결국 못 넣었다.
야.
진짜 열심히 떴다.
야, 정말.
아, 열받아. 아, 그냥 잡고 치면 되는데, 잡고 치면 되는데.
아, 정말 대단하다.
미쳤다.
아, 아, 선생님 최고, 진짜 최고.
정말 대단했다.
재밌었어, 재밌었어. 야, 지코야, 너 너무 잘했어.
아, 수고하셨어요.
아, 오빠 고생하셨습니다.
형이 수고하셨습니다.
아니, 그, 아, 아, 정말.
아이고, 재밌다, 재밌다. 오늘 진짜 재밌다.
아, 재밌죠?
야.
역시 이게 또 선수 한 분이 뛰니까 이렇게 재밌네. 보통 선수들이 나오셔가지고 찰 거예요 하고 난 진짜 차는 거 처음 봤어요.
축구 재밌어요.
너무 재밌어요.
축구 쉽다. 네.
아, 축구 너무 재밌다.
오늘 칠 대 오로 에프씨 꾹팀이 첫 승리를 거뒀는데요.
아,
한 명이 바뀌니까 이렇게 달라져.
고맙다. 앞으로, 앞으로 하나만 더.
치호 누나, 저 치호 누나.
아.
슛!
야, 주현한테 뺏겼어.
그렇지.
기세 좋았어!
어림없는
야, 너 차분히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하나, 한 번만 역전해보자. 한 번만. 꼭 우리가 우승합시다.
네.
하나, 둘, 셋.
오케이, 이겨!
We are the champion.